여러분 안녕하세요. 90년생 신지예 지금 시작합니다. 여러분 한 주 잘 지내셨나요? 오늘 저는 새로운 게스트와 함께 새로운 이야기를 하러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기소개와 단체소개 해주실 수 있으실까요?
네. 너무 영광이고요. 이렇게 불러주셔서 저는 남성과 함께하는 페미니즘이라는 활동을 하고 있는 이한이라고 합니다. 저희 남성과 함께하는 페미니즘은 남성들도 페미니즘을 공부하고 실천해야 한다라는 취지로 모여서 다양한 활동도 하고 세미나도 열고 이제 공부도 열심히 하고 있는 그 작은 모임이에요. 저희가 페이스북을 운영하고 있거든요. 페이스북 좋아요 눌러주시면 참 감사합니다.
저 아마 좋아요 눌렀을 거예요.
네, 그렇습니다.
예전에, 그쵸.
저희가 되게 반가워했.
예전에 그 곰탕집 성추행 사건 때 앞으로 나서주셨었죠.
아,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때 집회 하셨나요?
곰탕집 성추행 사건에 대한 2차 가해를 규탄하는 집회를 열었었습니다.
맞아요. 저 근데 궁금한 게 있었어요.
네네.
그 비용은 어디서 냈나요?
집회 비용 같은 경우는 다양한 영역에서 활동하는 페미니스트 선배님들께서 많이 후원을 해주셨고요. 저희도 조금씩 각출을 해가지고 활동비를 마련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활동은 모두 다 돈으로 이루어집니다.
그럼요, 그럼요.
많은 후원 부탁드립니다.
네, 저희가 네, 아유, 부탁드립니다.
여성신문도 <laughs> 구독과 좋아요와 후원 부탁드립니다. <laughs>
저희가 가장 최근에는 남성성에 대한 세미나를 했고요. 남성성들이라는 코넬 선생님의 책을 같이 읽으면서 남성성이 얼마나 허구적이면서 다양할 수 있는가, 그리고 우리가 그 다양한 남성성들 중에서 왜 이렇게 획일적으로만 남성성을 생각하고 활동하고 있었는가를 고민했고요. 가장 최근에는 박정훈 선생님의 친절하게 웃어주면 결혼까지 생각하는 남자들이라는 책을 읽고 우리가 갖고 있던 남성 문화에 대한 고찰을 해봤습니다.
역시 여성성, 남성성 이런 것들을 바라다 보면 획일화된 어떤 이미지라는 것이 사회가 어떻게 규정을 해놨는지를 좀 알 수 있게 됐고, 그것들을 우리가 어떻게 깨트리고 나가야 되는지를 어렴풋이나마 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아니라고 생각했었는데 되게 많은 남성성에 대한 압박이 있었던 것 같아요. 지금 생각해보면은 저는 되게 쿨한 남성에 대한 이상한 로망이 있었어요.
뭐 예를 들면요?
예를 들어서 아무 데서나 씩씩하게 잘 자야 돼.
<clears throat>
그래서 머리만 대면 잘 수 있어가 되게 저희 자랑이었고, 또 먹는 것도 이게 왜 좋았는지 지금 생각하면 되게 웃긴데, 먹는 것도 아무거나 잘 먹어, 맛없는 거 그런 게 어딨어, 세상의 모든 음식은 다 씩씩하게 잘 먹어야 튼튼한 남성이지, 이런 생각을 했었나 봐요.
쿨하다.
근데 그게 너무 강하다 보니까 제가 세상의 다채로움에 대한 큰 흥미가 없었어요. 그냥 잘 먹으면 되지, 잘 자면 되지가 너무 중요하다 보니까 이것은 어떤 맛이야, 이것은 감칠맛이 더 있으면 좋겠어, 이건 짠맛이 있었으면 좋겠어 에 대한 작은 감각에 대한 건 되게 무시하고 살아왔던 거죠. 이게 큰 일은 아니지만 이걸 깨고 나서부터 제 삶은 되게 많이 변한 것 같아요.
오.
이상한
얘기 들으니까 훨씬 흥미롭네요.
그런
어떤 분들은 그런 얘기도 하시거든요. 남성은 가부장제 사회로부터 억압받지 않는다.
네.
여성만 억압을 받는다. 이런 말씀도 하시거든요.
그 말의 맥락은 저는 되게 이해하고, 저는 제가 겪었던 이 안타까운 일들이 아, 그래서 너무 힘들어 슬퍼라기보다 이 불이익은 이익의 비용이다라는 말을 있더라고요. 제가 이런 불이익을 겪었던 것은 이 가부장제라는 구조 안에서 있었던 비용이 아니었을까? 이 권력관계를 유지하기 위한 비용이 아니었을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이 비용 또한 적절하지 않다. 이 비용 또한 타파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사실 모두에게 페미니스트가 돼야겠다라고 생각하는 계기가 저는 한 가지만 있을 거라고 생각하지는 않아요. 그리고 저 또한 아, 이제 내일부터 페미니즘 할까? 라고 생각하지는 않았거든요.
아, 진짜 저는 그랬거든요.
아, 진짜요? 역시 다르시군요.
<laughs> 아니, 아니.
떡잎부터. <laughs> 특히나 이제 많은 남성들에게는 이 페미니즘이 자신의 당사자의 문제가 아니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도 페미니즘이 있다라는 것을 알게 된 것은 꽤 오래전이었던 것 같아요. 2015년도, 2016년도를 즈음에서 페미니즘이라는 이야기를 성폭력 예방교육을 통해서 처음 들었어요. 굉장한 의무 교육이고 되게 필요한 교육이지만 많은 분들이 그냥 쉬쉬하고 넘어가는 교육이잖아요. 근데 그 교육에서 어쨌든 페미니즘 이야기를 너무 잘 해주셔가지고 강사 선생님께서 그 이야기를 듣고 주변에 야, 페미니즘이란 게 있대. 너가 한번 해봐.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고 다녔던 거예요. 왜냐면 저는 제 당사자의 문제라고 생각하지 못했고 그게 좋지만 내 일은 아니니까 라고 생각했던 거죠. 이제 16년도에 강남역 여성혐오 살인 사건이 벌어지고 나서 제 주변에 있는 지인들이 한번 같이 가보자, 그 강남역에 계속 이야기해줘가지고 가봤어요. 그때 아, 페미니즘이 정말 내 주변에 있는 친구들에게 꼭 필요할 뿐만 아니라 나한테도 되게 중요한 일이구나 라는 걸 생각했고 조금씩 조금씩 페미니즘을 공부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활동까지 이르게 된 것 같아요.
남한페는 어떻게 찾아가시게 된 거예요?
남한페는 이렇게 한참 페미니즘을 공부해야겠다라고 생각만 했는데 아시겠지만 공부를 스스로 하기란 참 쉽지 않잖아요. 근데 운 좋게 남성과 함께하는 페미니즘 전신이었던 남성을 위한 페미니즘이었어요. 그때는. 이게 열리고 책을 같이 읽자라는 페이스북의 글을 우연치 않게 보게 돼가지고 아, 한번 같이 공부해볼까? 라고 생각을 했고 지금까지 오게 된 것 같아요.
많이 이야기에 나오는 것들 중에 아까 남성성, 젠더 얘기가 나왔으니까 말인데 그래서 그런 얘기들도 들려요.
네. 네.
이거를 방송에 내보내는 게 엄청난 싸움을 거는 일일 수도 있어가지고 편집해도 될지 모르겠지만 요새 나오는 저는 굉장히 많이 듣는 질문 중에 하나가 트랜스젠더에 관한 질문이고, 트랜스젠더가 결과적으로 사회가 정한 여성성을 공고하게 만드는 존재이기 때문에 반대한다라고 하는 이야기들이 현장에서 저는 들어요.
네. 네. 그렇죠. 네.
이게 강연을 가거나 이러면 질문을 하시면서 트랜스젠더 존재 자체가 예를 들어서 탈코르셋을 하지 못하고 여성처럼 옷을 입는다거나 결과적으로 사회가 정한 이 젠더를 강화시키는 존재들이다, 반대한다, 이런 의견들이 있거든요.
아, 그래요. 네. 네. 네.
그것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도 그들이 왜 그렇게 이야기를 하게 되었는지 맥락과 상황에 대한 이해를 한편으로는 하고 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발언은 옳지 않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제 주변에 다양한 트랜스젠더들이 있거든요. 근데 제 주변에 있는 트랜스젠더는 오히려 나의 그 정체성에 대한 생각을 한 번 더 하게끔, 질문을 한 번 더 던지게끔 하면서 어?
그렇죠.
내가 남성이야? 왜 내가 남성이야? 라는 생각을 하게 해주고, 내가 여성이라면 왜 내가 여성이야?
맞아요.
라는 생각을 한 번 더 해주게 하면서 우리 사회가 갖고 있던 성별 이분법이나 그 성별에 갖고 있는 엄청나게 공고화된 고정관념을 깨주는 역할을 저는 트랜스젠더들이 한다 생각하거든요.
맞아요. 네, 저도 그렇기 때문에 그들이 말하는 젠더 뭐 파괴 같은 얘기를 하기 위해서는 논리적으로 그냥 따지면 그럼 트랜스젠더들이 더 많아지면 저는 해결될 문제라고 생각하거든요.
네, 네, 네,
왜냐하면 생물학적 여성으로 태어나서 사회가 정한 여성처럼 살지 않는, 생물학적 남성으로 태어나서 사회가 정한 남성처럼 살지 않는 가장 뭐라고 해야 될까?
네. 음,
이거는 뭐 오해 곡해 없이 들어주시면 가장 극적인 사례가 트랜스젠더인 거예요.
그렇죠. 최전선에 있다고 봐도 될 것 같아요.
그쵸? 만약에 그 논리에 따르면 가장 많이 비판을 받아야 될 지점 자체는 여성으로 태어나서 가장 여성답게 사는 사람들이에요.
그렇죠.
사회가 규정한 여성성에 맞춰 사는 사람들. 그러면 그 공격을 트랜스젠더를 만약에 공격하고 싶다면, 존재에 부정하면서까지 하고 싶다면 가장 먼저 부정돼야 될 사람들이 바로 여성으로 태어나서 하일 수 있는 사람들이거든요. 근데 과연 똑같이 동등하게 비판이 되고 있는 것인가?
그렇죠.
그게 아니라면 저는 이미 차별이라고 하는 관점을 두고서는 운동을 하는 게 아닌가 싶은 생각이 있었는데, 제가 이런 얘기를 하면 엄청나게 욕을 먹고. <laughs>
근데 왜 저희가 우리끼리 아웅다웅하지라는 생각이 자꾸 드는 거예요. 이 구조를 누가 만들었지? 그리고 이 구조를 위에서 멀리 바라보면서 야, 너희 열심히 싸워라 하고 있는 세력이 분명 저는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맞아요.
물론 그들이 엄청 세력화되어가지고 악의적으로 하는 건 아니겠지만 그 젠더 권력 구조 위에서 아무런 이런 피해를 받지도 않으면서 고민을 하지 않으면서 그냥 자신의 남성성을 잘 지키고 그 남성성으로 기득권을 누리고 있는 사람들 분명히 있거든요. 저는 그 비판이 그들 쪽으로 가야지 왜 트랜스젠더와 그 여성성을 수행하고 있는 여성들에게로 가면은 이건 피해자들의 싸움이 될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하고 이 권력 구조, 젠더 권력 구조에 대한 문제 제기를 좀 더 해야 되지 않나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제가 군대 얘기를 하면 군대도 안 갔다, 일단 애부터 낳아라, 막 이런 얘기.
다녀와라. 아, 예, 깜짝이야. <laughs> 네. 아, 예.
<laughs> 네, 뭐.
네.